잠깐만요. 네, 안녕하세요. 산들맛 오렌지입니다. 제가 오늘 네, 학원에서 잘난 체 파티를 했었는데요. 어, 돈으로 그, 그 주는 게 가짜 돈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미니어처 재료를 샀거든요. 한번 지금 후기를 찍어보겠습니다. 절대 먹지 마세요라고 써있는 짜잔! 미니어쳐 토핑 럭셔리 세트라고 써있고요. 뒷면에도 이렇게 구성품을 읽어볼까요? 네, 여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써있어요. 여기 제품 구성품. 이렇게 후라이팬, 냄비, 국자, 토핑 스틱, 토핑 완성품 케이크, 네, 케이크 완성품 들어있고 토핑 조각, 집게, 클레이, 모형 틀. 아, 이거 틀인가? 틀인가 보네, 이게. 물들어 만든 틀인 것 같고요. 한번 뜯어볼까요? 뭐 가위. 음. 가위로 테이프를 자른 뒤에 이거 저 문구점에 있는 거거든요. 네, 선생님이 이걸 사오셨죠. 네, 이거 보시면 <laughs> 잠깐만요. 빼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안에 케이스도 들어있고요. 아주 예쁘게 빈칸 엄청 많아. 와, 완전 넓은 건데 저 케이스가 안 그래도 하나도 없어서 고민 중이었는데 이렇게 클레이, 빨, 노란색, 빨간색, 흰색, 파란색 이렇게 네 가지 색이 들어있고요. 집어넣어. 클레이 보관할 거예요. 틀이네. 바나나 만드는 틀인데요. 이렇게 뭐 친구가 몰드라고 했는데 뻥이었나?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여기다 노란 색깔 넣어서 바나나 모양 만드는 것 같아요. 아마 애들이 완전 잘했다고 칭찬할 듯. <laughs> 네. 그리고 다음 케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되게 많죠? 냄비, 국자, 뭐 냄비 하나 더 있고 완성품. 이건 뭔지 모르고 이 뭐 하나 더 있고요. 집게도 있고 토핑도 있고. 네, 여는 법은 이쪽으로 열어볼까요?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먼저 아까 어! 오호호호! 이거 그거예요. 냄, 그 이렇게 쟁반, 쟁반이었네요. 이렇게 놓는 쟁반이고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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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대박. 이걸 내가 그동안 열심히 그 공부하는 걸로 모은 거라니. 네.
솔직히 말하면 뭐. 근데 이게 칠천 원이었거든요. 그, 거기 돈 잘난 체 열 개에 칠천 원이라. 아, 진짜 비쌌어요. 지금 만 천 원이 있었거든요. 진짜 백, 백칠 개? 아무튼 그 정도 먹었고, 백, 아, 백사 개, 백사 개. 그 정도 모아가지고. 와, 이거 진짜 양은 냄비, 이거 진짜. 와, 후라이팬 냄비. 이렇게 양은 냄비예요. 양은 후라이팬. 음, 여기. 여긴가? 어디였죠, 이거? 저기였나? 어머, 여기였나? 여기였구나. 고 국자. 빨간색까지 있어. 국자. 국자 있고요. 이거는 손톱에 붙이는 스티커 같은데 되게 예뻐요. 그리고 토핑. 집게도 있고요. 집게로 토핑 한번 집어볼게요. 잘 집히네. 이거는 라임 토핑. 그리고 이거 뭐예요? 이거 무슨 토핑인지 댓글에 써주세요. 전 모르겠는데. 이것도 라임 토핑 같은데. 감인가? 아, 이게 감인데. 네, 라임 같고요. 이건 감이고요. 감인가? 감인가? 아무튼 오렌지. 네. 그리고 이거 이제 이거 집어넣겠습니다. 완성품, 완성작 연속 작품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예뻐요. 뒷면 블룬 도자기처럼 생긴 거고요. 이렇게 예쁘고요. 민 색깔도 민트색이라 네, 되게 예뻐요. 마카롱 같은 느낌이고요. 여기 슬라이스 토핑이 더 있네요. 안 잡혀. 슬라이스 토핑 이렇게 적은 양이 들어있습니다. 소량. 네, 이걸로 오늘 후기는 잠깐만요. 닫고 마칠게요. 닫고 마치겠습니다. 구독, 산들맛 오렌지 구독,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검색할 때는 김김정민으로 검색하셔 주세요. 주세요. 감사합니다.